결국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좋아야 합니다. 개인의 삶에서도 조직에서도 소통이 중요한 이유입니다. 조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라고 묻는다면 단연 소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조직에서 일하는 시간 중 커뮤니케이션에 할애하는 비중이 무려 70% 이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말하고 듣는 것은 기본이고 문서로 쓰는 보고서, 기획서, 제안서도 모두 소통입니다. 따라서 조직에서 일을 할 때 소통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성과를 낼 수 없습니다. 독일 철학자 카이 야스퍼스는 인간의 가장 큰 업적은 개인에서 개인으로의 의사소통이다라고 말했습니다. 인간이 이룬 성취의 대부분은 상호 간의 소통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. 소통은 조직의 성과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말할 수 있죠. 소통의 사전적 의미는 뜻이 통하여 서로 오해가 없는 것입니다. 뜻이 통하고 오해가 없으면 되는데 소통이 왜 이리 어려울까요? 그 이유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